자, 오늘부터 지지 들어가겠습니다. 지지의 상세한 뜻. 지지가 몇 개죠? 12개야? 어떻게 알았어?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자, 그럼 이제 지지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두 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인목이다 그러면은 이게 몇 월에 태어났느냐, 월. 요거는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 추운 계절에 태어났느냐, 더운 계절에 태어났느냐, 그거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몇 시에 태어났느냐, 그것도 중요하지, 그죠? 그러면 왜 월이 중요하냐, 얘가? 왜 월이? 영어 잘하잖아.
엄마에도 중요한
Month. 여기는 year? 오. 여기는?
데이.
데이. 와. 여기는?
워치? 아니, 시계가 아니고.
<laughs> 워치? 아, 근데 어쨌든 이것도 타임이야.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여기가 중요하냐, 이가. 태어난 달이 왜 중요하냐 이거예요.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 응? 봄에 하는 일, 여름에 하는 일, 가을에 하는 일, 겨울에 하는 일. 그러면 이게 일주 나잖아요. 내가 몇 월에 태어났냐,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내가 몇 월에 태어났으니까 무슨 일 하라고 이 세상에 내보냈구나. 누가? 삼신 할머니가. <laughs> 그리고 12지지 하면은 띠가 다 있어요. 그럼 이 띠의 성질이 뭐냐? 그리고 인목하면 목이잖아요. 목의 특성이 뭐냐? 자, 이거를 구분을 해야 된대. 지지에서 목이 뭐뭐가 있냐면 인목하고 묘목 있죠? 인목하고 묘목이 똑같은 목이 아니고 이제 그 차이가 뭔지를 알아야 돼. 인목은 천간으로 올리면 이게 갑목이에요. 묘목은 천간으로 올리면 을목이야. 그러면은 자, 땅이 이렇게 있어요. 인목이 여기야. 갑목 여기였었지? 묘목은 여기야. 을목 여기 있었죠? 쉽게 말하면 인목은 땅 속에서 땅을 뚫고 위로 올라오는 새싹이야. 그런데 언제 올라와? 음력 1월 달에. 그러니까 양력 2월에 입춘 때. 입춘 때 날씨가 따뜻해요? 추워요? 약간 추운 게 아니고 추워요. 입춘추위 한다고 하잖아. 입춘추위. 인목은 추울 때 땅 위를 비집고 올라오는 새싹이야. 머리가 땅을 뚫고 올라와. 그럼 아플까 안 아플까?
머리 아파? <laughs> 머리 아프다. 머리가 상한다. 상처가 난다. 그런데 이놈은 맨 처음에 시작하는 놈이다. 시작하는 놈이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한다. 그럼 시간으로 말하면 언제요? 인시야. 인시면 몇 시? 새벽 3시 반에서 5시 반까지예요. 요때 뭐 해?
스님들이 일어나요.
그렇지. 와, 무지하게 똑똑하네.
자연도
스님들이 일어나서 뭐 해요? 예불. <laughs> 스님들이 예불하는 시간이야. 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많이 잡는다지. The early bird catch the worm. 너무하잖아. <laughs> 만약에 이게 여름이다. 그럼 인시는 이때 동이 막 트죠. 그럼 이게 인목이 호랑이잖아. 그럼 이 시간에 호랑이는 뭐 할까? 스트레칭. 아, 요때 호랑이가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한다. 그리고 또 요때 깨는 게 뭐야? 요때 새벽닭 울죠. 새벽닭이 우니까 호랑이는 어떨까요? 그리고 또 호랑이. 자, 호랑이 하면 생각나는 거. 동물의 왕. 동물의 왕이니까 성향이? <laughs> 덩치가 크다? 아, 덩치는 코끼리가 더 커요.
아, 그러긴 한데 제 그건 아니어도 많이 큰.
아, 맞아요. 근데 코끼리 띠 있어 없어? 그래서 폭발하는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폭발하는 게 또 뭐야? 무기란 뜻도 있어. 그래서 화약. 이게 인목 속에 다 들어있다고. 그 다음에 또 맹수니까 동물의 왕이니까 사람으로 말하면은 리더야. 지도자. 그리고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한다. 그게 인목이야. 그러니까 지지에 인목이 막 두 개, 세 개 있는 사람 있잖아요. 장난 아니야. 호랑이를 두 개, 세 개 깔고 있는 거야. 자존심? 무지하게 세겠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지? 그럼 사람으로 말하면 태어나서 공부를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 인목이 학문이에요. 또 학당이라는 뜻이 있어. 학당, 공부하는 데, 서당. 호랑이 목소리 어때요? 호랑이 목소리? 우렁차다. 그러니까 사람 목소리도 우렁차다. 우렁차니까 노래를 잘한다. 음성이 크다. 이게 다 인목이야. 그러면 인목은 갑목과 마찬가지로 땅을 뚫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인목은 양기가 태동하는 시발점이다. 그래서 양중의 양이라고 그래요. 인목을. 그래서 인목하면은 양기가 강하다. 그런데 갑목처럼 위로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 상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뚫고 올라왔어요. 이제 땅에서 뚫고 올라왔어. 땅에서 뚫고 올라와서 옆으로 퍼지면서 성장하는 게 묘목이에요. 그러니까 을목하고 똑같아요. 묘목은 이렇게 써요. 토끼야. 그리고 글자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두 개로 쪼개져 있어요. 그러면 뭔가를 나눠 갖는다, 그 얘기야. 재산도 나눠 갖는다. 그리고 또 뭐처럼 생겼냐면 이렇게 책을 펴놓은 것처럼 생겼죠. 책. 독서를 좋아한다. 근데 토끼는 가만히 있어요. 돌아다니는 성격이 강해요. 들로 산으로 막 돌아다니지? 그러면 자, 토끼의 성향, 가만히 안 있는다. 역마성이 강하다. 활동성이 강하다. 안정적이지 못하다. 정착하기 힘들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인목하고 묘목하고는 똑같이 목이에요. 그러면서 뭐냐면 새싹 역할을 해. 새싹이니까 굉장히 가녀리죠. 자, 이놈이 커서 꽃을 피워요. 꽃을 피워서 열매를 맺어. 그러니까 인목, 묘목은 새싹이고 꽃은 뭐야? 사화, 오화야. 열매는 신금, 유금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가요? 계절이 인목, 묘목은 봄, 사화, 오화, 꽃의 계절 여름, 신금, 유금, 열매 계절 가을. 이렇게 계절의 순서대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인목, 묘목, 새싹이 잘리면 어떻게 돼? 크지도 못하고 잘리는 거야. 그럼 누구한테 잘려? 요놈한테 잘려. 금금목 이렇게. 그러면 요놈이 성장하는데 문제가 있겠지. 그래서 이 인목, 묘목은 성장을 할 수 있는 토대가 돼야 돼. 그리고 이 인목, 묘목은 자연스럽게 꽃을 피우기 위해서 목생화 이렇게 가겠죠. 그지? 그러면 이 가는 길을 방해하잖아. 뭐가? 특히 금이 방해하면 목생화를 못 가겠죠. 이때 뭐가 생기냐면 질병이 생겨요. 자, 인목과 묘목의 차이. 자, 인목은 수직 상향하는 운동한다. 을목은 옆으로 막 퍼져가는 운동을 한다. 근데 성장성은 누가 더 강하다? 성장성은 묘목이 더 강하다. 그럼 융통성은 누가 더 강하다? 묘목이 강하다. 고집 누가 세다? 인목. 자존심 누가 세다? 공부를 누가 잘한다? 인목은 어떻게 생겼냐면 씨앗이 땅속에서 껍질을 깨고 위로 올라오는 상이다.
갑목과 동일하다. 시작하는 놈이기 때문에 진취성이 강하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꿈을 다 가지고 있죠. 이 목은 또 뭐야? 색깔이 청색이지? 청운의 꿈을 품고 무럭무럭 성장한다. 근데 얘는 뭐야? 호랑이죠? 호랑이 산에 친구 많아? 아니면 외로워? 외로워요? 외롭다. 고독하다. 고독을 씹는다. 그리고 인목은 이렇게 막 자존심이 강하고 본인 위주로 하기 때문에 관재 구설이 많이 생길 수 있다. 자, 인목과 묘목의 차이. 인목은 얘는 시작하는 놈이라겠지? 그러니까 얘는 기획을 잘해. 기획력이 탁월하다. 창조 능력이 좋다. 그러니까 설계 이런 걸 잘해. 그러니까 회사에 가서도 기획부서나 설계부서 이런 데 가면 딱이에요. 그런데 뭐를 못해? 실행을 못해. 계획만 하는 거야. 실행하는 놈은 요놈이에요. 묘목. 그러니까 요놈은 실행하는 놈이야. 그러니까 요놈은 영업을 잘하겠죠? 그러면 사지 인목도 있고 묘목도 있는 사람은 둘 다 잘하겠죠? 자, 그러면은 어떤 걸 더 잘할까? 그때는 월지를 보는 거야. 월지가 힘이 가장 세요. 지지 중에서 가장 힘 센 데가 월지야. 그 다음에 자, 이제 묘목을 뭐라고 써놓냐면 습목 이렇게 해놨어요. 습목. 축축한 목이다. 그리고 자, 이 또 묘목은 이 풀이란 뜻도 있어요. 풀, 잡초, 또 꽃이란 뜻도 있고, 생명력이 강하다. 묘목의 가장 큰 장점. 어쨌든 사교성이 강해요. 사근사근하다. 그러니까 친화력이 좋다. 인맥 형성을 잘한다. 친구를 많이 사귄다. 그리고 환경 적응 능력이 뛰어나다. 묘목은 또 혈관이라는 뜻도 있어. 이 혈관이 막히면 안 되죠? 그래서 묘목이 오화를 만나면 묘파를 해요. 요게 혈액순환 장애야. 혈관 막히는 거, 심근경색 같은 거, 뇌졸중. 그리고 이제 토끼잖아, 토끼. 신경이 되게 예민하다. 신경 예민한 사람이 대부분 뭘 걸려? 대부분 우울증에 취약해요.
그 인목이 좋아하는 글자와 싫어하는 글자, 또 묘목이 좋아하는 글자, 싫어하는 글자. 자, 인목은 해수를 만나는 걸 되게 싫어해요. 이렇게 인해합을 해요. 근데 해수를 만나면 인목 속에 있는 병화가 꺼져. 묘목이 미토나 술토를 만나는 거. 미토, 술토는 토 중에서 마른 토예요. 조토. 그 조토 위에 목을 심는 거. 여기에 토목 건축이야. 토목 건축 부동산. 이렇게 시간이 가요. 그러면 인목은 여기, 묘목은 여기, 진토 여기. 지금 인목하고 묘목했어요. 음력 1월, 2월, 3월. 그러니까 양력으로 진월은 4월. 자, 4월 하면 자연에서는 뭐를 하나? 또 농촌에서는 뭐를 하나? 자, 인묘진, 여기 목의 계절, 봄이라겠죠? 새싹이 돋아났어? 그러면 꽃 피기 바로 직전이. 그러면 농촌에서는 뭐야? 이때 농촌에서는 모내기를 시작해. 그리고 봄 기운이 무럭무럭 막 올라오기 시작해. 이때부터 서서히 더워지기 시작해. 열기가 오르기 시작해. 진토 하면은 일단 물상으로 물탱크야. 물을 가둬놓는 물탱크야. 저수지, 호수, 이게 진토야. 그러니까 진토 속에는 물이 많을수록 좋아.
정수기,
그리고 얘는 용이야. 그죠? 용이 승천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여의주.
용이 승천하려면 여의주가 있어야 돼?
여의주
여의주를 물고 가죠. 용이 승천하려면 물이 많아야지. 물이. 그래야 비룡을 하죠. 비룡. 비룡 승천. 진토하면 대표적인 게 변화가 심하다. 변화무쌍하다. 이걸 시간으로 보면 아침
9시 반에, 7시 반에서 9시.
7시 반에서 9시 반이니까 바쁠 때 안 바쁠 때야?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막 출근 준비하고 무지하게 바쁠 때야. 그리고 이때 전철을 타봐. 사람들 바글바글해. 시장에 가봐. 사람들 막 모여들기 시작해. 그래서 이 진토가 뭐냐면 시장이에요. 사람들이 많이 교류하는 곳. 그러면 요즘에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교류해? 아니면 가만히 앉아서 SNS로 해? 그래서 진토가 SNS야. 그래서 정보통신이야.
그 다음에 컴퓨터 회로. 이게 다 진토야. 그리고 진토 생긴 게 어떻게 생겼? 진토 생긴 게 이렇게 생겼죠? 속이 좀 복잡하게 얽혀있죠? 회로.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지, 모양이? 뭐처럼 생겼어? 사각모. 사각모 쓰고 다니는 직업. 군인, 경찰, 소방관, 파일럿. 그러니까 용이니까 자존심 무지하게 세겠다. 남의 말 안 듣는다. 진토는 많은 물을 저장해놓은, 그러면 바다도 되겠지? 그 바다를 건너다니면서 무역, 교역을 하겠죠. 해상, 운송, 이런 뜻도 있다고. 그리고 밥 먹을 때 어디로 가? 식당으로 가죠? 식당 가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지? 식당도 돼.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데, 진토. 자, 지지에서 토는 4개가 있어요. 진토, 미토, 술토, 축토. 자, 이거 구분 잘해야 돼. 진토는 봄의 계절, 미토는 여름의 계절, 술토는 가을의 계절, 축토는 겨울의 계절. 그러면은 진토가 하는 역할은 뭘까? 자, 토는 기본적으로 뭐를 해? 생기를 성장시키죠. 와, 공부도 안 했는데 어떻게 천재성 발언을 하지? <laughs> 이거 선천적으로 천재인가 봐. 토대가 돼. 그렇지. 토대. 그렇지. 그래. 또. 베이스?
그러니까 토대.
아, 토대. 베이스. 자, 베이스. 또. 성장시키는 토대야. 그럼 이 토 중에서 어떤 토가 가장 성장시키기 좋은 토일까? 이거를 보려고 하는 거야.
진토.
그렇지. 왜?
포기.
그리고 그 속에 뭐가 있어? 물도 들어있어. 토에다가 뭘 성장시킨다는 얘기는 목을 키운다 그 얘기야. 그럼 목을 키우기에 가장 좋은 토양이 뭐냐고. 진토. 그래서 이게 생육의 토예요. 인목이나 묘목이 성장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수가 있어야 돼. 그러면 이 네 개 토 중에서 수기가 들어있는 토가 뭐냐? 진토하고 축토예요. 그래서 이 진토와 축토를 뭐라고 하냐? 습토라고 그래요. 축축한 토. 그리고 미토, 술토는 메마른 토예요. 이걸 조토라고 그래요. 용이 물을 충분히 마셔야 승천을 하는데 물이 없어. 꼭 용이 아니래도 미꾸라지, 붕어, 물이 말라봐. 어떻게 될까? 팔딱팔딱 뛰겠죠? 사람이 팔딱팔딱 뛰는 게 뭐야?
미치고 한다.
<laughs> 맞아. 미치고 환장한다. 돌아버린다. 어쨌든 성격이 좋진 않다. 성정이 거칠다. 그죠? 그리고 조급해지겠지? 그러니까 신비스러운 거를 추구하는 거. 종교, 철학. 도하면은 우리 몸에서 일단은 위장이에요. 비장, 위장, 소화기야. 그리고 피부.